아니 저 목 아프다고 감기 걸린 것 같다고 하고.
와.
진짜.
정말.
저희 갑자기 새벽 두 시에
어, 갑자기
세 아, 임기응변이 좋았네.
제방
새벽 두 시 왜 나간 거야?
다른 방 가려고.
일 층 애들 베란다로 나가고 다 갔는데 모기 물려서
남자 방 너무 멀어.
가까웠으면 갔다는 얘기네.
난리가 났어요.
난 가까웠으면 갔지. 너무 멀었어.
아.
우리 바로 옆방에 양옆에 모르는 사람 있어.
자, 여기 점하고 여기 점이 바로 x축과의 교점이니까 어떻게 C점만 찾으면 되네요. 그럼 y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인수분해 딱 보니까 얘가 얼마가 되겠니?
어디요?
이제 C점 찾아야 되잖아.
네.
C점은 x절편이잖아.
네.
그럼 y에다가 영 집어넣잖아.
네.
네.
그럼 이 차 방정식 요거 풀면은 인수분해 되잖아.
네.
네.
그럼 여기 뭐겠어? C점의 x좌표가. 딱 봐도.
옷 또는
그치, 오겠지?
오. 네, 오.
어.
아,
여기가 마일일 거고.
네.
그잖아. 뭐 벌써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둘 중에 하나 플러스만 나올 거 아니야. 얘가. 그럼 얘가 오지. 자, 그러면 됐죠? 씁니다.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꼭지점의 y좌표가 마구인데 마구의 절대값이니까 구 이렇게 쓰고 오에이. 오에이가 아까 아, 아, 오에이 여기 구해야 되는구나. 여기 마오잖아. y절편이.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오가 되겠지.
네.
네, 그래서 오에이는 오, 오씨는 오.
오.
그래서 사십오. 너무 오래 풀었어. 천이백삼십구 번입니다. 이제 그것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네, 그림 그리고 있을 동안 한번 해봐. 너희 그럼 여자방 남자방 따로따로 있었니?
같이 자요?
아, 그치.
아니, 남자랑 여자랑 같이 잘 어, 그니까
같이 자면은 같이 자면은 그 일어나서 두 배로 불 것 같은데.
우리 옆방에 조교쌤들이 있었어.
아니 뭐지, 우리 뛰고 있었단 말이야, 새벽에 그거.
미친놈. 광민아, 니 뚫어.
근데 갑자기 누가 문 졸라 두드리는 거야.
진짜 그런 적 있어요.
키 나보다 좀 작고 와, <laughs> 와이셔츠 입고 교관처럼 뭐 뭐라 해야 되지? 검조끼 있잖아. 그거 입고서는 조용히 좀 하라는 거야. 어 그런데 전혀 무섭지가.
당연하지.
우리 조카 개무서웠어. 문 탁 두드리고 키 있거든. 자기가 키 보면서 조용히 해.
어.
불 끄고 지, 지가 불 끄고 나가.
아니 우리 우리 쪽은 키가 없었단 말이야, 그 사람이. 그래서 문 졸라게 두들겨. 그래가지고 그냥 이십 분 동안 잠적하고 있었거든. 계속 두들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문 열어서 봤더니 좀 조용히 좀 하래, 자는 척하지 말고.
그 방 겁나 잘 되던데.
아, 그니까.
오케이.
불쌍한 놈.
우리 방음 진짜 개안 돼.
우리 방에만 한 세 번 왔네.
나가 약 먹으러 나간다 했잖아.
어.
야, 다 두드려. 내가 하나하나씩 다 두드리고 있어. 조용히 하세요 이제.
아니, 한 번은 우리 방 와가지고 네 명 맞냐고 하면서 나가는 거야.
문제 풀자.
됐죠? 천이백삼십구 번입니다. 저 색칠한 부분의 넓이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요?
못 보였어요.
그렇죠.
어.
네?
색칠한 부분 넓이.
그 이렇게
이거 삼각형 두 개 빼가지고 사다리꼴 만들어서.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아, 좋아요.
어, 좋네요.
이렇게 사다리꼴을 만드는 거야,
와우.
어, 예.
이렇게.
어?
거기서 어, 요놈과 요놈을 빼버리면 됩니다.
그 쬐끄만 거 생각 못했네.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된다. 아까 여기 얘처럼 얘처럼 어 이거 넓이를 구하는 거야.
나눠요? 아,
어 이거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요거 빼버리면 되지, 빗금친 거.
네.
그럼 요거 넓이 구하려면 또 이렇게 그려서 또 나눠야지.
네.
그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사다리꼴로 한번 해볼까요, 그래?
네.
네.
그럼 사다리꼴 넓이 구하려면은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어, 여기 길이도 알아야 됩니다.
오케이.
어쨌든 꼭지 A 알아, A를 찾고 꼭지점 찾고 뭐 해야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얘가 어떤 점을 지나고 있습니까? 이게 마사 콤마 영을 지나고 있으니까 이걸 대입스 해준다. 영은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 상혁 너 이 정도 보이냐?
네.
음.
안 보인다고 하려고 하는 것 같았어. 이, 이것도 안 보이면 사람, 사람 눈이 아닌 것 같아.
이 안경 쓰지 않았어요?
걱정이 아니야.
놓고 왔대 안경.
왠지 껴?
자, A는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죠.
네.
아, 그래서 Y는 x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야. 표준형으로 바꿔보면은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다. 바꿀 줄 알죠, 표준형? 그래서 그냥 쌤이 해버렸어요. 그래서 음 여기 꼭지점의 x좌표, 즉 B점의 좌표가 마일 컴마, 아, 여기다 써야지. 마일 컴마 마구구나. 자, 그러면 이제 사다리꼴 넓이 쓰자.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윗변의 길이 얼마입니까? 일이죠?
네.
아랫변 여기서 여기까지 사죠?
네.
높이는 꼭지점의 y좌표가 마구니까 구 이렇게 쓰면 되고, 자, 여기서 빼기 삼각형 이 작은 놈 요거 일이죠?
구.
요거 얼마예요? 여기가 마팔이잖아요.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마팔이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마구니까 이 길이 일이지?
네.
네.
그래서 일 곱하기 일. 자, 또 빼기를 누구? 요놈 요거 사고 이거 팔이니까 사 곱하기 팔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인가? 이분의 오, 구, 사십오, 이분의 일, 이분의 삼십이, 어.
육? 육 아니에요.
이분의 사십오에서 삼십삼 빼니까 십이?
네, 육.
육입니다. 넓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천이백사십 번 여기 있는데 이거 부호 찾는 건데요. 앞에서 부호 찾는 거 간단하게 이제 했었어요. 뭐 이런 거. 얘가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했을 때, 자, A 부호하고 C 부호 바로 나온다고 했지?
네.
A 부호 영보다 아래로 볼르니까 영보다 크고요. C 부호는 여기니까 y절편이니까 C가 얘도 영보다 크다. 자, B 부호는 어떻게 찾는다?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다. 그죠? 요게 축이 여기 있죠? 그러니까 얘가 영보다 커야 되겠네. A가 양수니까 마비가 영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b는 영보다 작다. 뭐 이런 걸 이렇게 해서 에이비씨 부호를 찾았는데, 근데 왜 또 나왔냐 여기. 여기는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나봐. 어떤 부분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보자 이거죠. 천이백사십 번. 얘 이렇게 돼 있고 사 이렇게 돼 있다. 아, 여기는 이렇게 좌표가 조금씩 조금씩 주어져 있다. 이렇게 그 차이가 좀 있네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 X가 이 그래프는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이게 함수값 y값이죠. y값은 우리가 에프 이 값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요게 영보다 어떻습니까? 작죠. 음수잖아. 음수니까 얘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이거 이차 함수 그래프가 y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이 에프 이라는 것은 뭐야? x에다가 이 집어넣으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 에프 이 값은 사 에이 이 비 더하기 c라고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이상해? 진영아? 에프 이라는 것은 x자리에다가 이를 대입해라 그 뜻이야.
y는 f 알고 있죠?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다 이 집어넣으니까 식이 이렇게 바뀌잖아.
네.
그래서 이게 y 값이 이렇게 돼. 근데 여기에서 y 값은 영보다 어때? 작잖아. 아까 그래서 작다라고 했고. 그러니까 이 값은 영보다 작다 이런 결과를 알 수가 있어. 또 이 마일이 있지? 마일을 x 대신에 집어넣으면은 이 값은 영보다 어떻겠니? 마일 x에다 집어넣으면은 이 값은 영보다 어떻겠어?
커요.
크잖아. 마일일 때 y 값이 여기잖아. 플러스.
네.
네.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되는데 얘는 영보다 크다는 거 알 수 있다고. 그러면 사 번 틀렸죠?
네.
오 번 맞았죠? 오 번이 이거잖아.
음, 네. 네.
그제?
네.
네.
어, 확실히 이해했죠?
네.
나머지 일, 이, 삼 번은 뭐 여러분들 앞에 개념이랑 같은 거니까 어, 설명 안 하고요.
음.
그래서 요것만 업그레이드 됐어요. 이게 좌표가 주어져. 그래서 그 좌표를 대입했을 때 y 값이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가끔 이런 것도 있어요. 사분의 일 에이 플러스 이분의 일 비 더하기 c. 자, 이거 잠깐 내가 예를 든 건데 이 그림에서 얘는 양일까 음일까? 이 그래프에서 이 값은 양수일까 음수일까?
뭐지?
음수요? 음수 맞아요? 이거 양수야 음수야?
F가 이분의 일이었는데 X가.
오, 잘 모르겠어? 오, 안 되는데? 이건 뭔 뜻이냐? 왜 얘가 어떻게 해서 얘가 이렇게 나왔어?
이분의 일로.
x에다가 이분의 일 집어넣어서 이렇게 나온 거잖아.
네.
그러면 이거는 무슨 뜻이다? x가 이분의 일일 때 y 값이야. 그럼 x가 이분의 일이면 어디쯤 되겠어? 여기가 이니까 뭐 한 여기쯤 되겠지?
네.
네.
그때 y 값이 여기잖아.
네.
그거 얘 음수구만.
네.
그렇지? 그러니까 사분의 일 갑자기 왜 사분의 일? 아, x에 이분의 일 넣었구나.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겠구나. 그때 y값 찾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뒤로 가서 천이백사십사 번.
내가 여기
이차함수 그래프의 꼭지점이 y축 위에 있을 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 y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 그림은요, 꼭지점의 좌표가 y축 위에 있기 때문에 꼭지점의 x좌표가 빵이란 얘기지.
네.
그지? 그리고 꼭지점의 x좌표는 우리가 축의 방정식 이 공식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 이게 영이란 소리다. 그러면 a가 영 될 수 있냐 없냐?
없어요.
없지? A가 영이면 이차함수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누가 영이란 소리야?
이
B가 영이란 소리야. 알았지? 그래서 b는 영이야. C는 그러면 어디야? 여기니까 영보다 크겠죠?
네.
A는 위로 볼록이니까 뭐 영보다 작고 뭐 이런 건 알 수가 있어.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 이거죠. 씨엑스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b. 자, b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필요 없어 이제. 어, 그 다음에 a가 음수라고 그랬어. 얘가 마이너스래. C는 양수고 플러스야. 그러면 얘 우선 아래로 볼록인데요. 축방부터 씁시다. 여기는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되겠죠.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라고 그랬어. 그럼 밑에 플러스고 마마니까 결국 축의 방정식 영보다 크겠네. 오케이. 그럼 이쪽 라인에 저게 있을 거예요. 축이. 그 다음 얘가 아까 C가 아 Y가 중요하죠. Y가 꼭지점의 Y좌표는 어디 있을까? 꼭지점의 Y좌표 모르겠니? 꼭지점 Y좌표는 X 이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X자리에다가. 그럼 뭐야, 얘가 아까 이씨분의 A였었죠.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이씨분의 A를. 그럼 사씨제곱분의 A제곱이고 이씨분의 A 마이너스죠. 그러면 얼마 이거 C 하나씩 지워지면서 사씨분의 A제곱이고 여기는 이씨분의 마이너스 A제곱. 분모 통분하니까 여기가 이에이제곱 사씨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사씨분의 마이너스 A제곱이야. C 양수, A제곱도 양수. 근데 이 바가 있어서 음수. 오케이. 그래서 꼭지점의 X좌표는 플러스면서 Y좌표는 마이너스니까 여기쯤에 꼭지점이 있을 것이고, 얘는 C가 앞에 있으니까 양수라서 아래로 볼록이 된다. Y절편이 중요하네. Y절편이 얼마죠? 뒤에 여기 없어졌죠? 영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지나는 사분면
일, 이, 사.
일, 이, 삼, 오.
일, 이, 사.
사.
일, 이, 사. 사. 좀 어렵네요. 네.
천이백사십오 번 하고 조금 쉬도록 할게요. 지도 더 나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머리가
머리도 아프다니까.
아.
자, 이 그래프가 일, 삼, 사, 사 분면을 지난다. 일, 삼, 사, 사 분면이라는 것은 이쪽과 이쪽과 이쪽을 말하는 건데요. 얘가 여기를 지나가려면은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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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아래로 볼록이라고 해보자. 아래로 볼록이면은 얘가 여기 있어버리면은 꼭지점이 아래로 볼록이면 여기 안 지나죠.
네.
네.
근데 얘가 만약에 위로 볼록이라 해봐. 꼭지점이 또 여기 있으면은 위로 볼록이 또 안 지나죠.
네.
이런 상황들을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근데 얘가 이렇게 일, 삼, 사, 사 분면을 지나려면은 어떻게? 꼭지점이 여기 있으면서 아래로 볼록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은 그러면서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 안 지나죠 또.
네.
그러니까 자, 첫 번째, 아래로 볼록일 경우에 꼭지점의 좌표는 어디에 위치해야 되냐면은 삼, 사 분면에 위치한다. 제 삼, 사 분면에 위치해.
이사분면을 안 지나고 하는 거예요?
어, 일, 삼, 사, 사 분면만 지나야 돼.
그러면은
그, 그러면은 결국 이, 사 분면 어떻게 돼버려? 싫어하게 되잖아. 그럼 이 경우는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죠? 이 경우는 할 필요가 없다. 그럼 두 번째, 이제 뭐? A가 영보다 작을 때.
그럴 때.
그죠?
네.
왜냐면 A가 영보다 크면은 크고 꼭지점이 뭐 여기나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있으면은 저기 언젠간 여길 지나잖아요. 여기 있어도 언젠간 여길 지나잖아요. 아래로 볼록이면. 그래서 얘는 결국 A가 영보다 큰, 작은 위로 볼록 그래프가 돼야 돼. A가 영보다 작은 위로 볼록 그래프면서 꼭지점은 어디에 있어야겠어? 당연히 여기 있어야 된다. 그래야 일, 삼, 사, 삼면 모두 지나죠. 그렇죠? Yeah.
<laughs> 유튜브 박제. 박제.
그래서 꼭지점이 여기 있으면서 얘가 또 이렇게 엎어져 버리면은 여기 지나버리지? 그러니까 아, 이제 됐어. 결론 나왔냐?
네.
뭐? 어떤 결론이 나왔어요?
에이비씨 부.
그래요. 그러면 A는 영보다 작고 우선 C는 영보다 작다.
작다. 작다.
같아도 돼? 같아도 되지.
네.
이렇게 지나가면은 여기 안 지나니까.
맞아. 네.
그래서 작거나 같아요. 이제 B만 찾으면 돼. B만.
영보다 크다.
비만은 안 좋죠.
네.
살 빼야 돼요. 그래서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맞아요.
아, 비가.
a가 영보다 커야 돼요.
뭐 얘기한 거야?
<laughs> 어,
그러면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잖아.
네.
플러스니까 b가 영보다 커요. 아, 아.
좋아요.
어우, 그래놓고 야관문주를 먹어서 그런지 힘이 나는 것 같아. <laughs> 자,
원래 그런 쪽으로 힘나는 게 아니지 않아요? <laughs>
얘 이차함수라고 쓰니까 이 c가 영 되면 안 되겠죠?
맞네요.
네.
어, 아, 그러니까 c는 그냥 영보다 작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Yes.
B는 영보다 크고 뭐, 뭐 얘는 영보다, 어, y절편 영보다 작다는 얘기네. 그러면 대충 위로 볼록이면서 y절편이 음수인 거. 위로 볼록이면서 y절편 이거 누구야?
오 번, 오 번.
누구야? 오 번 그냥 바로 나오네. 축의 위치 따질 필요도 없이.
그렇네요.
그죠?
음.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숙제는 몇 문제 안 되죠.
그런가요?
어, 진짜네?
예, 천이백사십삼 번까지 숙제로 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워크북.
어우, 야.
야, 야매.
쌤, 저 워크북 찾아봤는데 없어요.
아, 그래?
네.
라고 하지 않았나?
육십부터 칠십이 어떠한지요?
어? 뭐라고요?
육십부터
육십부터 칠십?
여기까지. 맞아요.
지난번에 숙제를 내가
어 뭐야? 육십구 쪽부터 풀려있는데?
다섯 장.
어디 냈었나?
오십부터 육십일.
아, 그 뒤쪽에 서술형 잠깐 한 적 있지 않나요?
어, 맞아.
어.
그래서 오십에서 육십까지가 지난번 숙제였거든요.
육십에서 육십팔 어떠합니까?
중간 시험 때문에.
육십구부터 서술형에
나 여기까지 가.
했잖아 저번에 맞지?
칠십사까지 했어.
육십일에서
육십팔이요.
아니요.
뭐야 이거?
그 뒤에 서술형인데.
맞아.
서술형 낼까 그러면?
서 어디 제곱근 이런 거야.
생각 됐는데.
서술형인데 풀이가 없는 기적의 계산법을 보시게 될 거예요.
다 먹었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참
아, 근데 실 필요 없는 거 있어, 문제 중에.
이미 십이
빈칸 채우기.
아, 인정.
괜찮지 별로 안 되는데.
왜 그러고 있는데.
추워.
대기
최고 어렵다.
한 장밖에 안 돼.
뭐?
잘 좀.
숙제 낼 것도 없네. 대기 되기네.
이렇게 이렇게.
그거 몇 초까지죠?
어, 그러면 우선
아,
육십 조까지 안 돼 있는 친구들은 해오시고, 센! 아까 센 거기까지 해오면 돼요.
네.
아 다섯 장이에요, 다섯 장.
아,
음. 다음에 한꺼번에 내자.
저희 데일리는 안 봐요 근데.
너 볼래 데일리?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